스윙의 템포가 좀 빠르거나 또는 급한 분들일수록 이런 말들을 굉장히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. 스윙은 부드럽게 칠 수 있어야 된다, 또는 좀 편안하게 칠 수 있어야 된다 라고 이야기 들어봤을 겁니다. 이렇게 편안하게 친다는 것은 어, 어떻게 보면 우리가 공을 칠 때 좀 급하다는 표현 자체는 타이밍이 좀 빠르다는 것과 같습니다. 이 스윙이 부드럽게 한다는 것은 백스윙 동작을 할 때 회전이 전체적으로 잘 나와 있어야 되고, 다운스윙 동작을 할 때는 체중 이동을 하면서 회전이 나타나야 된다는 거예요. 백스윙을 할 때 회전이 잘 나타나지 않고 바로 돌게 되면서 다운스윙 동작을 취하게 될 경우가 굉장히 급한 스윙이 케이스죠. 이렇게 스윙이 급할수록 타이밍적으로 봤을 때 헤드가 굉장히 많이 열리게 되고 오른쪽으로 굉장히 많이 가게 되면서 공을 멀리 치려고까지 한다면 굉장히 어렵습니다. 우선 백스윙 동작에서는 회전이 잘 나타나면서 손이 몸 앞에 있다는 생각으로 회전이 잘 나타나야 돼요. 항상 회전이 그대로 이 지면과 평행하게 돈다는 생각도 괜찮으니까 그대로 돌 수 있어야 됩니다. 백스윙 동작 때 이 왼쪽 어깨가 떨어지게 보인다고 해서 떨어뜨리면서 동작을 취하게 될 경우에는 회전 방향 자체가 좀 달라질 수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회전은 지면과 평행하게 돌면서 하체 회전까지 잘 나타나야 됩니다. 그리고 다운스윙 동작을 할 때는 회전 동작을 취하고 바로 돌게 되는 순간, 이 몸이 굉장히 많이 빠르게 되는 순간 급한 스윙이 나오는 거죠. 회전 동작을 취하고 다운스윙 동작에서는 이 클럽 자체를 그대로 내려올 수 있는 동작이 나타나야 돼요. 이 동작까지 이 몸 자체를 본다면 돌려고 하는 동작의 느낌을 좀 버려줘야 됩니다. 몸을 회전하면서 동작을 취하게 될 경우에는 이 양팔이 내 몸 옆에서 진행하게 되는데, 우리는 항상 공을 칠 때 임팩 자세를 본다면 이 양팔은 항상 몸 앞에 있으면서 동작을 취해줘야 돼요. 그렇지만 자꾸 옆에서 동작이 나타나게 된다면 임팩트 동작 때 헤드가 열리는 동작을 닫기는 굉장히 어려워요. 그래서 회전 동작을 취하고 다운스윙 동작에서 몸이 회전하는 동작을 조금 늦춰주면서 팔이 내 몸 앞으로 들어올 수 있게 나타나주고, 이 상황에서는 팔이 몸 앞으로 들어왔다고 하면 이 상황에서는 그대로 하체 동작이랑 헤드를 던져주면서 스윙을 해줄 수 있어야 돼요. 그래야지 편안하고 부드러운 스윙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동작을 취할 때 회전 동작을 취하고 바로 도는 동작이 나타나는 게 아니라 백스윙 동작을 취하고 항상 클럽을 내리라고 말을 하는 거죠. 그래서 부드럽게라도 좀 스윙 스피드가 안 나더라도 부드럽게 치게 된다면 급하게 치는 것보다는 공을 컨트롤하기 굉장히 쉬워집니다. 여기서 이제 스피드를 늘린다면 이 팔이랑 하체가 돌아가는 스피드를 내면서 이제 세게 치는 방식이에요. 스윙을 부드럽게 한다는 것은 백스윙 동작에서 회전이 전체적으로 다 나올 수 있어야 되고, 다운스윙 동작을 했을 때 바로 도는 동작으로 급한 동작이 아니라 오히려 체중 이동을 왼쪽으로 이동을 한 상태에서 팔이 내 몸 앞으로 들어온 동작이 나타나게 되면서 스윙을 해주는 거예요. 다운스윙 동작을 했을 때 몸이 급할수록 팔은 굉장히 더욱더 느려져요. 그래서 이렇게 타이밍을 맞추기 위해서는 백스윙 동작을 취하고 다운스윙 동작을 했을 때 내 몸이 바로 도는지 또는 좀 어느 정도 지켜가면서 팔이 내 몸 앞으로 들어오면서 동작을 취하는지 확인하면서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.